유엔 난민 특사로 활동하고 있는 할리우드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남미 베네수엘라 난민에 대한 지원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졸리는 이들이 원하는 건 자선이 아닌 자립할 기회라고 말합니다. 이 소식은 이재환 특파원이 전합니다.
한 베네수엘라 난민이 흉기에 찔려 급히 병원으로 옮겨집니다. 콜롬비아 난민 캠프에서 베네수엘라 난민과 거주민 간의 폭력 사태가 일어난 겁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콜롬비아에서 폭력으로 숨진 베네수엘라인은 지난해보다 3배 증가했습니다.
Hasta mi hija, tengo mi hija de 4 meses aquí. ¿Ves? Esto es lo que pasa. Y en las noches, eso es aquí una locura. Pues allá afuera cayéndose con eso con puñaladas.
인근 국가들에서 이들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겁니다.
Con la piel tostada.
할리우드 배우 안젤리나 졸리는 이 같은 베네수엘라 난민에 대한 폭력과 박해가 비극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 특사인 안젤리나 졸리는 페루에 있는 난민들을 위로하고 난민 지원에 대한 전 세계 정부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None of the Venezuelans I met want charity. They want an opportunity to help themselves.
2015년 이후 고국을 떠난 베네수엘라인은 260만 명. 유엔 난민기구는 남미 근세 역사에서 최대의 인구 이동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정부는 난민 위기론을 부정하고 현재 상황이 과장돼 알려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